년 이월 이십이일 주일설교노트. 제목 표적을 구하는 세대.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 예수님께서는 표적을 구하는 악한 세대를 등지시고 무리에게 남방 여왕을 표적으로 제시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남방 여왕을 표적으로 제시하신 까닭은 남방 여왕이 구약의 계시를 받지 못한 이방인이지만 솔로몬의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을 알아보았다는 것에 있습니다. 지역적으로 땅끝이라고 표현할 만큼 남방 여왕은 이스라엘과 멀리 떨어져 있는 나라의 여왕입니다. 그렇기에 남방 여왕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기적들을 직접 경험할 수도 볼 수도 없었고 그 이야기도 직접 듣거나 알지 못하고 단지 소문으로만 접할 뿐이었습니다. 이러한 이방인도 솔로몬의 지혜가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보고 경험한 모든 사람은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임을 알아볼 만큼 하나님의 지혜는 그 스스로 빛을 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보다 더 크신 예수님의 지혜와 예수님의 행하신 기적들은 얼마나 분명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선포하신 모든 진리는 이 세상 사람 누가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모든 일들은 특별한 사람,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이방인조차도 사람에게 속한 일이 아니고 이 땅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이고 하늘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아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지혜와 기적들을 본다면 예수님께서 메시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구약의 남방 여왕의 이야기를 꺼내신 이유입니다. 무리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자신이 하신 모든 말과 행하신 기적들, 그리고 앞으로 선포하실 말과 행할 기적들 모두가 메시아이심을 나타내는 표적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남방 여왕이 본 솔로몬의 지혜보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과 행하신 기적들이 더 영적이고 하늘의 복과 관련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행하신 모든 일들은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보기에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분명한 표적으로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기적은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아볼 뿐만 아니라 찬양하기에 합당한 것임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남방 여왕의 이야기를 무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자기 자신조차 속이고 있는 악한 세대가 얼마나 위선적인가를 드러내시는 동시에 지금까지의 예수님의 말씀과 행하심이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드러내는 표적이라는 사실을 무리들에게 다시 확인시켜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은 지금도 이 세상에서 변함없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자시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적인 사실은 변하지 않고 빛나고 있습니다.
동비야,
응?
주일 말씀 기억나?
응. 응.
본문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
제목은? 띠로리 띠로리로리로 띠로리 띠로로로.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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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